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스무리의 1일 MC 띠에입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취미를 갖고 계신가요? 저는 사실 카페 알바를 오래 했다 보니까 뭔가 카페 이렇게 찾아다니는 걸 좋아하는 것 같은데요. 어떤 카페가 맛있는지 이런 것들을 찾아다니면서 취미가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코로나가 유행을 했었잖아요. 그래서인지 밖에 다니는 것보다는 집에서 만들어 먹는 홈카페가 한때 중심이 되었었는데요. 이렇게 이색 취미를 가진 분들이 많다고 해요. 자, 여기에서 홈카페란 집에서 만들어 먹는 요리나 그리고 카페 음료를 만들어 먹는 것을 말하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취미를 가지고 있는 만큼 저도 한번 궁금해서 이 이색 취미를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 처음으로 홈카페에 도전하시는 두 분을 만나볼 예정인데요. 그럼 지금부터 한번 가보실까요? 네, 여러분 오늘 홈카페를 만들어주실 두 주인공을 모셨는데요. 바로 저희 스무리들 멤버죠.
네.
네, 이분은 진몽 씨고요. 네, 이분은 주엉 씨입니다. <laughs> 네. 저희가 오늘 어떤 컨셉으로 홈카페를 만들어 볼지 지금부터 한번 메뉴들을 만나볼까 하는데요. 네, 그럼 한번 살펴볼까요?
네, 제가 오늘 홈카페를 할 요리는 바로 브라우니 믹스와 블루 레모네이드인데요. 먼저 이 브라우니 믹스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기에 앞서 위생을 위해 위생 장갑을 <laughs> 먼저 끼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텝 1. 이거를 320g을 정도 넣어줄게요. 그리고 55ml를 계량을 해줄게요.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넣어줍니다. 이제 이 주걱으로 가루가 안 보이도록 저어줄게요. 1, 2분간. 자, 이 정도. 자, 이렇게까지 했고요. 그다음에 이제 사각 틀인 그릇에 넣어보도록 할게요. 전자레인지에 들어갈 거기 때문에 사용 가능한 용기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넣어볼게요. 좋은데요? 딱 평평하게 됐어요. 그래서 얘를 전자레인지에 넣고 3분 30초에서 4분 동안 조리하면 될 것 같네요. 네, 여러분. 요 음료수는 굉장히 색감이 중요한 아이니까요. 꼭 이런 유리컵을 먼저 준비를 해주셔야 합니다. 먼저 요 얼음을 담아줄게요. 그다음 먼저 이 아이를 넣어주면 되는데요. 좀 잘 섞어주세요. 얘는 젤리가 있기 때문에 넣어주세요. 이제 파란 바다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색깔이 너무 예쁘죠? 딱 여름에 먹기 좋은 이런 예쁜 느낌의 에이드가 완성이 됐습니다.
위에 아이스크림을 올릴 건데 지금 사실 이게 조금 뜨거워서 아이스크림 녹을 것 같거든요. 심사 전에. 그래서 심사 바로 직전에 올려서 insert를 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 요리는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두 번째 타자. 저희가 할 요리는 아까 진멍 씨와 다르게 찹쌀 호떡 믹스입니다.
아, 맞아요. 제가 시작 전에 여기 물의 온도를 맞춰놨는데 찬물 2, 뜨거운 물 1의 비율로 섞어서 180ml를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물을 먼저 넣고 이치 넣고 주걱으로 골고루 저어주세요. 이거 넣어줄게요. 일단 해야지 어쩔 수 없어. 계량 주걱으로 부드럽게 5분에서 10분간 반죽해주세요. 팔에 힘이 요구가 되네요. 잘 펴발라주시고 불을 켜주고요. 기름을 여러분, 저의 음료는 이 달잖아요. 단 거기 때문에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많이 타려고 하는데 여러분 더치커피 좋아하시나요? 저는 더치커피를 훨씬 좋아하는데 기대돼요. 직접 만드신 건가요? 아니요, 이건 샀어요.
짠! 저의 요리가 완성되었습니다.
네, 드디어 오늘 주엉 씨와 진몽 씨가 만든 요리를 제가 한번 평가해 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맛을 보고 한 줄 평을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
네.
그러면 제가 한번 브라우니를 먹어봐도 될까요?
네.
한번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음료까지 먹어볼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laughs> 떡이랑 커피를 먹어보고 제가 또 나머지 최종 별점은 나중에 말하도록 할게요.
네. 네. 네.
커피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커피도.
별점 5점 만점에 5점 만점에 먼저 진몽 씨의 요리는 4점.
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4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왜 1점을 깎았냐면 다른 게 문제가 아니라 약간 브라우니가 너무 물렁했는데 약간 조금만 더 바삭한 브라우니에 겉바속촉을 구현했으면 좋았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너무 맛있었지만 1점을 아쉽게 깎았고요.
와. 네. 음. 그쵸, 그쵸. 맞죠, 맞죠. 네.
그 다음 이제 주엉 씨의 점수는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네, 4점?
4점입니다. <laughs> 0.6점을 깎은 이유는 큰 의미 부여는 없고요.
와. 네.
다 맛있었는데 바나나가 조금 더 시원한 재질로 여기가 조금 분리돼 있었으면 더 맛있었을 것 같다.
아. 약간 따로 또 따로 이렇게.
네. 그래서 제가 카페 경력이 있지만 저희 카페는 사실 이렇게 하지 않거든요. 그냥 이제 <laughs> 냉동 상품을 오븐에 넣고 부어서 나가고 이런 식이기 때문에 오랜만에 이렇게 손길이 느껴지는 음식들을 만나봤는데요.
음. 음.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기회로 먹게 되었어요.
네. 맛있게 먹어주셔서 저희가 더 감사하죠.
네, 저희도 완전
<laughs> 네, 그러면 지금까지 이색 취미로 홈카페를 소개한 저희는 스무리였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